네, 안녕하십니까. 현대자동차 전문 유튜브 채널 현대봉카티비입니다. 오늘도 어, 박병창 기능장님을 모시고 어, 오늘도 뭐 배터리 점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오늘은 이 차는 이제 엔에프 소나타인데요.
네. 네.
예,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 들어오셨거든요.
네.
예, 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제 점검을 해보니까 배터리가 예, 수명이 다 돼가지고 이제 배터리는 한번 방전이 되면은 예, 점프 시동에서 타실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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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두 번째부터는 교체를 하셔야 되는데, 예, 간략하게 고객님들이 할 수 있는 점프 시동에 대해서 한번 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어, 일단은 여기 보시면 이제 점프 케이블하고 예, 이제 배터리, 예, 배터리, 예, 차량으로 다이렉트로 하셔도 되고 또 이제 휴대용 배터리로 하셔도 됩니다.
네. 아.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빨간 선이 있고 지금 배터리가 보시면 지금 플러스가 있고 지금 마이너스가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케이블을 예, 똑같이 예, 플러스는 이제 플러스, 예, 마이너스는 마이너스에 연결하시면 되는데,
네. 네. 빨간 거. 아, 이 빨간 게 이제 이거 플러스고 이게 까만 게 마이너스네.
예, 예. 예, 예, 그렇죠.
아, 예. 이거 바뀌어 끼면 안 되죠?
네, 그렇죠. 바꿔 끼게 되면 이제 스파크가 일어나거나 배터리 단자가 녹을 수도 있고, 예, 배터리가 망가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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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컴퓨터 이슈가 나갈 수도 있죠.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배터리 자체가 이제 고장이 나는 거고요.
네.
이거를 이제 이쪽에, 이쪽에 연결했을 때 이제 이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플러스는 플러스로 연결해야 되는데 반대로 연결했을 경우에는 예, 전기 계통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네. 아, 그거 중요하네요.
예. 일단은 플러스로 연결하시고,
네.
이게 이제 차체에 연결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예, 될 수 있으면 이제 쇼트가 안 나게끔 예, 단자로 해가지고 플러스를 연결하시고, 예, 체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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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연결하시고 잘 되는지 확인하시고 이제 마이너스를 연결하시면 됩니다.
네. 네. 아, 여기는 빨간 거는 플러스. 네. 네.
이렇게 잘 되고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 한번 걸어보시죠. 네. 이제 시동이 걸리네요.
예, 시동이 잘 걸립니다.
그럼 이게 탈거할 때는 어떻게 탈거해야 됩니까?
탈거할 때는 이제 역순으로 탈거하시면 됩니다.
네. 네.
예, 마이너스를 먼저 탈거하시고, 예, 예, 그 다음에 플러스를 탈거하시면 되고요.
네.
예.
플러스를 먼저 탈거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제 전기가 차체에 마이너스가 흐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마이너스를 먼저 탈거하시고, 그 다음에 플러스를 탈거해야지 이제 간혹가다 차체에 이제 케이블 같은 게 닿았을 때 이제 쇼트가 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마이너스 먼저 탈거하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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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먼저 띈 상태에서 이걸 닫으면 쇼트가 될 수도 있다 이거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아, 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까?
예, 여기는 뭐 상관없습니다. 플러스를 탈거하시던 마이너스 탈거하시던 상관이 없으니까요.
네. 네.
될 수 있으면 이제 플러스 하시고, 예, 마이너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것으로 차량 점프 시동을 마치겠습니다.
네.